전체 집합에서 다음을 만족하는 집합 B의 원소의 합은? 전체 집합에 대한 두 부분 집합 A, B는 다음과 같은 집합 구조를 갖고요. 여기서 A 교집합 B 여집합, 즉 A 교 B 여, 이때 교집합과 여집합을 묶어서 차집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차 B는 기역 영역에 해당되고 거기에 일과 오를 원소로 갖게 되고요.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합집합의 여집합이기 때문에 리을 영역에 해당되게 되겠죠. 문제는 바로 B집합의 원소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전체 집합에서 기역과 리을을 빼면은 바로 B집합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에서 기역과 리을에 해당되는 원소가 일, 오, 칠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일, 오, 칠을 빼면 바로 이, 삼, 사, 육을 원소라는 집합이 되고 그 모든 원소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십오가 됩니다.